안녕하세요. 차교수와 기초물리 제일 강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은 원운동을 어떻게 기술하는지 공부합니다. 원운동을 공부할 때 먼저 회전각을 정의, 앞에서도 했는데 한 번 더 합니다. 회전각 세타가 어떻게 정의되었느냐. 우리 그냥 회전각 하면 몇 도 이러죠. 어, 그런데 에스아이 단위계의 회전각은 도가 아닙니다. 여기에 반지름, 길이는 얼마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반지름이 R인 원을 그렸을 때 그 회전각으로 이렇게 만나는 원호의 길이가 L이면 회전각 세타는 원호의 길이 L을 반지름 R로 나눈 것으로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길이 나누기 길이어서 회전각의 차원이 없다고 했죠. 어, 그래서 차원이 없으면 단위를 안 붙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차원이 없는 양은 어떤 단위계를 쓰건 숫자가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회전각이라고 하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라디안이라는 단위를 쓴다고 했죠. 이 라디안은 그래서 의미가 없습니다. 이 단위를 표시 안 해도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특히 이 라디안이라는 단위가 다른 단위하고 합치면, 예를 들어서 R 세타 하면 원호의 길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 미터, 예를 들어서 반지름이 이 미터고, 어, 그 다음에 원호의 길, 어, 저, 세, 세타가 삼 라디안이라고 하면, 어, 그때 그 결과가 뭐가 되냐? 라디안은 없는 셈이 됩니다. 그냥 육 미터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속도도 각속도에다가 반지름을 곱한 것인데, 이때 일 미터에다가 각속도의 단위인 radian per sec를 곱하더라도 이 단위는 없어지고 이 미터 per sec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몇 번 공부했었죠. 자, 그리고 이 원운동은 직선운동과 일 대일 대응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 네, 어, 직선운동에서는 변, 어, 위치를 X로 표시하죠. 원운동에서는 그 위치를 각 세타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이 위치가 바뀐 것을 이제 직선운동이라고 할 때 X에서 X prime까지 가면 그때 바뀐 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변위라고 부르죠. 마찬가지로 세타에서 세타 prime까지 간다면 세타 prime에서 세타를 뺀 것을 회전각이라고 하고 델타 세타라고 표시합니다. 그리고 델타 X만큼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이 델타 T면 델타 X를, 변위를 시간 간격 델타 T로 나눈 것을 우리가 속도라고 하죠. 마찬가지로 회전각 델타 세타를 그 회전을 하는데 걸린 시간 델타 T로 나눈 것을 각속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이 속도의 변화량 델타 V를 어, 그 변하는데 걸린 시간 델타 T로 나눈 것을 가속도라고 하죠. 어, 마찬가지로 각속도의 변화량 델타 오메가를 그 각속도가 변하는데 걸린 시간 델타 T로 나눈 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각가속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요것들이 일 대일 대응이 되어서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이제 일반적인 경우를 배웠죠. 일반적인 경우 이 차원 운동을 한다고 할 때 직각좌표계에서는 위치 벡터를 어떻게 표시했냐면 위치 벡터를 직각좌표계로 표시한다고 하는 얘기는 직각좌표계의 좌표와 직각좌표계의 단위 벡터를 표시한다는 것이었죠. 그러면 엑스엑스 hat 더하기 와이와이 hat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것을 극좌표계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때는 극좌표계의 좌표와 극좌표계의 단위 벡터를 표현해서 R은 알알 hat 이렇게 표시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직각좌표와 극좌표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 자, X는 R 코사인 세타, Y는 R 사인 세타고 그 역변환 관계는 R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제곱근, 그 다음에 세타는 아크 탄젠트 X분의 Y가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앞에서 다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극좌표계에서 대표됐을 때 위치 벡터가 알알 hat이었고 이것을 극좌표계에서 대표하면 속도 벡터는 아, 조금 달라졌었죠. 그래서 그때 디티분의 디알 알 hat 더하기 알 디티분의 디 세타 세타 hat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했었죠. 그래서 속도 벡터를 극좌표계로 표현하면 지름 방향 성분은 브이알은 디티분의 디알이고 어, 접선 방향 성분은 R은, 아, V 세타는 R 디티분의 D 세타가 된다고 하는 거 우리가 배웠습니다. 아, 그리고 가속도 벡터를, 속도 벡터를 한 번 더 미분하면 이렇게 극좌표계에서는 항이 많이 나왔고, 그래서 가속도 벡터의 지름 방향 성분과 접선 방향 성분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원운동에 적용할 것입니다. 원운동에 적용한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원운동에서의 속도는, 어, 속도는 지름 방향 성분이 이렇게 되고 각, 어, 접선 방향 성분이 이렇게 되는데 원운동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네, 반지름이 안 변하는 것이죠. 그래서 반지름 R이 large R이라는 일정한 값을 갖는다면 그것을 시간으로 미분한 건 뭐가 되겠습니까? 영이 돼버리죠. 그래서 디티분의 디알은 영이 되고 우리 디티분의 디세타를 각속도라고 부르겠습니다. 이게 아까 얘기한 각속도지요. 이게 델타 T분의 델타 세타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름 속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앞에서 지름 속도는 디티분의 디알이 영이었죠. 그래서 원운동에서는 지름 속도는 영입니다. 그리고 무엇만 있어요? 접선 속도만 있는데 그 접선 속도는 어떻게 돼요? 접선 속도는 각속도에다가 반지름을 곱한 것과 같게, 같다고 하는 것을 우리 이 극좌표계로 유도한 데서 바로 알았습니다. 그러면 원운동에서 그 움직이는 물체의 원운동의 속력은 뭐가 되냐?
성분은 지름속도 R 방향 성분은 브이알은 영이고 접선 속도는 R 오메가인데, 그러면 속력은 어떻게 되냐? 속력은 어때요? 이 두 성분이 서로 직각을 이루고 있으니까 아, 속력은 각 성분을 제곱해서 더해가지고 루트 씌운 것이죠. 근데 브이알이 영이니까 뭐가 됩니까? 브이 세타만 남죠. 그래서 속력이 어, 원운동에서의 속력은 접선 속력과 접선 성분의 속력과 똑같아서 그냥 R 오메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무엇으로 알았냐면 우리 극좌표계로 위치 벡터를 표현하고 위치 벡터를 미분해서 아, 속도 벡터를 표현하는 것부터 이렇게 구했습니다. 근데 이것을 직관적으로도 우리 이해할 수가 있는데, 우리 이 물체가 반지름이 R인 원에 여기에 회전각이 세타인 이곳에 딱 각, 각이 세타인 이곳에 딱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만큼 가냐면 델타 세타만큼 이렇게 간다고 하겠어요. 이렇게 델타 세타만큼 간다고 하면 그때 간 원호의 길이가 얼마가 됩니까? 요 델타 L인데 델타 L과 델타 세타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우리 앞에서 배운 것처럼 델타 세타라고 하는 각은 어떻게 정의되냐면 R분의 델타 L 이렇게 정의가 되지요. 그래서 이것을 이용할 것 같으면 각속도는 어떻게 되냐면 각속도는 델타 T분의 델타 세타였는데 여기서 구한 이 델타 세타를 여기다 대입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델타 세타 대신에 델타 T분의 델타 L을 집어넣는데 델타 T분의 델타 L이 바로 무엇입니까? 이게 바로 속력이죠. 아, 그래서 각속도는 R분의 V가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았고, 이것에 양변에 R을 곱하면 속력은 R 오메가다. 그래서 원운동을 할 때는 어떻게 원운동을 하던 원운동의 속력은 각속력에, 각속도에다가 반지름을 곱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습니다. 그러면 원운동에서의 가속도는 어떻게 될까? 우리 앞에서 극좌표계에서 가속도 벡터 표현하는 거로부터 이렇게 알았죠. 근데 원운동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원운동에 역시 R은 일정이니까 디티분의 디알만 영이 아니라 디티 제곱분의 디제곱 R도 또 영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 그 영이 되고, 그 다음에 디티분의 디세타는 오메가 각속도이고, 디티 제곱분의 디제곱 세타를 우리 각가속도라고 어, 불러, 부릅니다. 자, 이게 바로 각가속도니까 우리 이때 지름가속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속도의 경우에는 지름속도는 영이었죠. 그런데 가속도의 경우에는 지름속도가 영이 아닙니다. 자, 여기서 보면 여기 지름속도의 앞 첫 번째 항은 영이 되지만 두 번째 항이 있죠. 두 번째 항, 여기, 요게 바로 마이너스 R 디티분의 디세타의 제곱인데 디티분의 디세타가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각속도죠. 그래서 지름 가속도는 마이너스 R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서 마이너스는 무슨 뜻이냐면 중심을 향한다라고 하는 뜻이죠. 방향이 중심을 향하는 방향입니다. 이걸 뭐라고도 부르냐면 구심 가속도라고 부르고, 어, V는 R 오메가를 이용해서 오메가를 바꿔 쓸 것 같으면 이 구심 가속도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R분의 V제곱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접선 방향에다가 접선 방향 가속도에다가 우리 디티분의 디알은 영을 대입할 것 같으면 첫 번째 항은 영이 되고 두 번째 항만 남죠. 두 번째 항은 뭐가 됩니까? 두 번째 항은 바로 반지름에다가 각가속도를 곱한 것이죠. 그래서 반지름에다 각가속도를 곱한 것이 그게 바로 무엇이 되냐면 원운동에서의 각 가속도, 원운동의 가속도의 접선 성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접선 성분은 접선의 길이는 L은 R세타가 되고 속도는 아, V는 R 오메가가 되고 가속도는 접선 방향 성분은 R 알파가 되고, 이렇게 접선 방향끼리는 전부 다 각, 각에다가는 R 곱하면 원호의 길이 간 거리가 되고, 그 다음에 각속도에다 R 곱하면 속력이 되고, 각가속도에다 R 곱하면 가, 가속도의 접선 방향 성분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우리가 직선운동과 원운동을 서로 이렇게 대비시켜 봤죠. 그래서 재미있는 게 우리 직선운동에서 등가속도 운동 공식이 있죠. 이것을 원운동에서 등각가속도 운동 공식으로도 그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서로 대비되는 항만 바꿔 쓰면 됩니다. 그래서 A는 일정, 등가속도 운동은 가속도가 일정인 것이죠. 이건 우리 뭐라고 쓸 수가 있냐면 각가속도가 일정, 이렇게 쓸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우리 무엇이 성립, 성립, 성립합니까? 등가속도 운동에서 속도는 에이티 더하기 브이 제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속도 대신에 각속도 쓰고, 그 다음에 처음 속도 브이 제로 대신에 처음 각속도를 쓸 것 같으면 오메가는 알파 T 더하기 오메가 제로, 이렇게 우리 등가속도 운동, 직선 운동에서 사용했던 식을 그대로 갖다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간 거리 X는 어떻게 됩니까? 등가속도 운동의 경우에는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더하기 브이 제로 T 더하기 엑스 제로 이렇게 되죠. 어, 원운동에서도 그대로 성립합니다. 세타는 이분의 일 알파, 알파 T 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로 T 더하기 세타 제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 번, 두 번째와 세 번째 식에서 t를 소거하면 우리 등가속도 운동에서 무엇을 얻냐면 이에이 엑스 마이너스 엑스 제로는 브이제곱 마이너스 브이 제로 제곱 이런 식도 얻죠. 이것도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등각가속도 운동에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 몇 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시계의 시침과 분침 그리고 초침의 각속도를 구하라. 각속도는 어떻게 주어집니까? 델타 T분의 델타 세타죠. 근데 일정한 비율로 회전할 때, 다시 말하면 각속도가 변하지 않을 때는 이 델타 T를 얼마로 정하든지 항상 똑같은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먼저 시침을 할 것 같으면 우리 시침 어떤 저 회전각 갖는 걸 하냐면 우리 아, 한 시간 가는 것만 하겠어요. 한 시간 갈 때는 어때요? 한 바퀴 삥 돌린 데서 한 바퀴가 열두 시간으로 나눠져 있죠. 근데 한 바퀴 돈 각이 삼백육십 도가 레디안으로는 얼마냐면 이 파이 레디안이죠. 그래서 델타 세타는 이 파이 레디안을 십이로 나눈 육분의 파이 레디안으로 한다면 그때 델타 t가 얼마입니까? 그때가 한 시간이죠. 근데 에스아이 단위는, 어, 시간의 단위가 초니까 한 시간은 삼천육백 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속도를 구하면 네, 예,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델타 세타를 델타 t로 나누면 되니까 육분의 파이를 삼천육백분의 일로 나누면 되고 그것의 단위가 radian per sec입니다. 근데 에, 계산했더니 얼마가 나오냐면 일 점 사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승 radian per sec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시침이 에, 움직이는 각속도는 일 점 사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radian per sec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침은 어떻게 될까? 분침은 우리 한 바퀴 삥 도는 거. 어, 한 바퀴 삥 돌면 그거 시간이 얼마 걸립니까? 육십 분 걸리죠. 그러면 델타 세타는 얼마예요? 이 파이 레디안입니다. 그리고 델타 t는 얼마예요? 한 바퀴 삥 돌아서 육십 분이니까 이건 삼천육백 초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 분침의 각속도는 그 오메가 m은 이 파이를 삼천육백으로 나눈 radian per sec가 되고 결과를 구하면 일 점 칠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radian per sec인데 radian per sec에서 레디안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랬죠. 그래서 초분의 일의 단위, 이 단위는 헤르츠하고 똑같습니다. 진동수 단위하고 똑같아요. 진동수의 단위가 일 나누기 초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써도 되냐면 일 점 칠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헤르츠 이렇게 써도 돼요. 어, 그리고 십의 마이너스 삼승을 어떻게 간단히 문자로 표시하면 뭐가 됩니까? 밀리죠. 밀리가 십의 마-, 어, 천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이, 이 답은 일 점 칠오 밀리 헤르츠다 이렇게 표시해도 되겠어요. 자, 그러면 시침은 어떻게 하냐? 시침도 한 바퀴 삥 돌리는 걸로 하-, 하겠어요. 이 파이. 델타 세타가 이 파이일 때 그러면 아, 초침. 초침이 한 바퀴 삥 돌면, 어, 그건 얼마만큼 간 겁니까? 그건 바로 육십 초 간 거죠. 그래서, 어, 각속도를 구할 때 육십 초분의 이 파이 radian per sec니까 이건 어떻게 돼요? 계산하니까 일 점 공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일승 radian per sec인데 이거는 영 점 일공오 헤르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시침과 분침과 초침의 각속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선풍기 날개가 있는데 선풍기 날개가 구백 알피엠으로, 알피엠으로 회전한다. 날개의 각속도는 몇 radian per sec냐? 그리고 날개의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데 날개 끝에서 속력이 얼마냐? 이런 거 물어봤습니다. 자, 알피엠 익숙합니까? 알피엠은 무엇의 약자냐면 revolution per minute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일 분에 몇 번 회전했느냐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도 각속도의 단위입니다. 근데 에스아이 단위계는 아니죠.
그래서 일 분에 구백 알피엠이라고 하는 것은 일 분에 구백 번 회전하는 각속도가 되겠어요. 자, 이거 할 때 단위를 이제 radian per sec로 바꿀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습니까? 단위까지 다 넣어서 계산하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구백하고 revolution이니까 한 바퀴 삥 돈 게 바로 얼마입니까? 이 파이 라디안이죠. 그 다음에 일 분은 얼마입니까? 육십 초죠. 그래서 숫자는 숫자들을 앞으로 빼고 단위는 뒤로 뺄 것 같으면 어떻게 돼요? 이걸 다 계산하면 구십사 점 삼 radian per sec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속력을 구하는데 속력은 어떻게 됩니까? 각속도를 알고 반지름을 알면 그 끝에 속력이 나오죠. 그 속력은 어떻게 구합니까? R 오메가로 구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R 오메가로, 어, 여기에 에스아이 단위계를 할 테니까 이십 센티미터면 영 점 이 미터죠. 그래서 영 점 이 미터, 그리고 아까 구한 구십사 점 삼 radian per sec를 했습니다. 그러면 라디안이라는 단위는 없어지고 계산했더니 십팔 점 구하고 그냥 미터 per sec 이렇게 하면 되지요. 자, 한 문제 더 풀어보겠습니다. 원운동하는 물체의 회전각이 세타 t는 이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이 티 제곱으로 주어지고 세타와 t의 단위는 라디안과 초다. 오 초 후에 물체의 각속도를 구하라. 이 초 후에 물체의 각가속도를 구하라. 물체는 언제부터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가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어떤 원운동을 할 때 한 방향을 플러스 방향으로 정했으면 음의 부호가 되면 그러면 그 반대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회전각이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회전각 세타 t가 이 더하기 사 티 빼기 이 티 제곱 이렇게 주어졌죠. 그러면 각속도는 어떻게 구합니까? 이것을 시간으로 미분하면 되지요. 그러면 사 마이너스 사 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첫 번째 문제는 뭡니까? 오 초 후에 각속도니까 t에다가 오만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 빼기 사 곱하기 오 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십육 radian per sec인데 이건 벌써 어때요? 처음에 돈 것과는 반대 방향으로 돈다라고 하는 걸 우리 여기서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가속도는 어떻게 되냐면, 아, 각속도를 또 시간으로 미분하는 것이죠. 그래서 각속도 아까 여기 사 마이너스 사 티를 미분했더니 마이너스 사 radian per sec 제곱이 나왔죠. 근데 여기 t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등각가속도 운동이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각가속도는 언제든지 안 변하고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B번에 이 초 후에 각가속도를 구하라 그러면 여기 이 초 후더라도 역시 마이너스 사 radian per sec 제곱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언제부터 어, 한쪽으로 회전하다가 방향을 바꾸느냐, 방향을 바꾸는 조건이 뭐겠습니까? 어떤 한 방향을 플러스라고 한다면 방향을 바꾸려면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 그랬죠? 마이너스 될 때는 어때요? 반드시 무엇을 지내야 되겠습니까? 영을 지내야 되겠죠? 어, 그래서 그, 어, 방향을 바꿀 조건이 바로 뭐냐면 각속도가 영인 것입니다. 그래서 각속도가 영인 시간을 여기서 구하니까, 어, 시간이 뭐가 나왔어요? 일 초가 나왔죠.
아, 여기 한 문제가 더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물체가 수평면에서 반지름이 십이 미터인 원의 둘레를 아, 속력 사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등속 원운동한다. 물체의 구심가속도를 구하라. 물체가 같은 원을 그리며 속력이 영에서부터, 이번에는 등속 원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영에서부터 일 점 이 미터 per sec 제곱의 비율로 증가한다면 물체의 속력이 사 미터 per sec인 순간에 물체의 가속도의 크기와 방향을 구하라. 이런 문제네요. 자, 그러면 우리 등속 원운동을 할 때는 어땠습니까? 등속 원운동 하면 그때는 속력이 안 변하죠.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접선 가, 가속도가 영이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속력만 있으면 그때는 접선 가속도가 영이니까 가속도는 어떤 방향밖에 없어요? 지름 방향밖에 없고 이 지름 방향이 중심을 향하죠. 그래서 구심 가속도였습니다. 그래서 구심 가속도는 어떻게 주어졌어요? 마이너스 알분의 브이제곱이고 여기 문제에서 알과 브이가 주어졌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리고 접선 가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영입니다. 등가속도 운동하니까. 그래서 구심 가속도의 속력과 반지름을 대입해서 해서 계산하니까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 점 삼삼 미터 per sec 제곱이 되겠어요. 앞에서 이 마이너스 부호는 중심을 향한다, 지름 방향과 반대 방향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속력이 영에서부터 증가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접선 성분의 가속도가 있는 경우지요. 그래서 접선 성분의 가속도 A세타가 주어졌어요. 일 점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구심 가속도를 언제 구하라고 그랬습니까? 속력이 사 미터 per sec일 때 구하라고 그랬죠. 이건 아까 등속 원운동할 때하고 똑같은 속력이죠. 속력만 같으면 구심 가속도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구심 가속도는 아까 구한 마이너스 일 점 삼삼 미터 per sec 제곱이 되겠어요. 그래서 가속도의 크기는 이렇게 서로 수직인 두 성분을 주어졌으니까 네, 그걸 제곱해서 제곱근을 취하면 되죠. 그러면 일 점 칠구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가속도의 방향은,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원운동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구심 가속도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접선 방향 가속도가 이렇게 있을 때 요 두 개를 합하는 것입니다. 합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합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런 합한 방향, 이게 가속도겠죠. 그래서 이 가속도 크기는 아까 구했어요. 어떻게? 에이알 제곱 더하기 A 세타 제곱해서 제곱근에서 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을 구하라는 것입니까? 이 방향을 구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 X축하고의 방향 베타를 구하라고 한다고 한다면 베타는 어떻게 주어지냐면 아크탄젠트 에이알분의 A 세타 이렇게 되겠죠. 아, 그리고 여기다가 절대값을 붙인 것은 에이알에 마이너스 부호가 있는데 이 마이너스 부호는 필요가 없으니까 절대값을 붙였습니다. 아, 그래서 아크탄젠트 일 점 삼삼분의 일 점 이를 계산했더니 얼마가 나오냐면 영 점 칠사오 레디안이 나오는데, 영 점 칠사오 레디안 하면 이게 어떤 각인지 잘 저 머릿속으로 금방 안 떠오르죠. 그래서 이걸 도로 바꾸면 좋습니다. 도로 바꿨더니 얼마예요? 사십이 도가 되더라고 하는 것이죠.
아, 이렇게 해서 어, 제일 강 아, 물리량과 운동을 다 마쳤습니다. 아, 우리 다음 시간에는 제이 강으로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죠.